안녕하세요. 14년차 변호사, 보험 전문 변호사 한세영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집으로 등기 우편이 옵니다. 보낸 곳을 보니 법원, 심장이 덜컥 내려앉죠. 봉투를 열어보니까 지급명령이라는 생소한 문구가 보입니다. 내용을 읽어보니 내가 가입한 보험사가 그동안 받은 보험금을 수천만 원 돌려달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 당황하지 않고 정확하게 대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보험사가 왜 이런 요구를 하는지, 어떤 보험금이 문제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험사가 보험금을 돌려달라고 하는 이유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보험금을 받을 법률상 원인이 없음에도 부당하게 보험금을 받아갔다는 것입니다. 보험사는 크게 두 가지 점을 주장하는데, 하나는 여러분이 보험금을 타내려고 일부러 보험계약을 여러 개 체결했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특별한 수입이 없는데 매달 수십만 원 이상 보험료를 내고 있다. 이런 상황을 보험사는 의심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굳이 치료를 받을 필요가 없는데 치료를 받고 보험금을 청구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불필요한 치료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것이 사실 더 핵심입니다. 이 점에서 많은 분들이 억울해 하시지만 실제 보험사의 입장에서는 이걸 가장 중요하게 보고 문제를 제기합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할 게 있습니다. 특정한 종류의 보험만 문제 삼는 게 아닙니다. 입원일당, 통원일당, 실손의료비, 진단비, 심지어 후유장애 보험금까지 여러분이 받은 모든 보험금이 문제될 수 있습니다. 보험사 입장에서 보면 한 번이라도 지급된 모든 보험금을 목록으로 나열해서 이만큼 받았으니 전부 돌려달라고 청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실손보험만 문제겠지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어떤 치료가 문제되나요? 보험사가 특히 문제 삼는 치료는 이런 경우입니다. 수술 없이 입원만 오래 한 경우, 입원 기간 동안 비급여 물리치료, 수액치료만 받은 경우, 특별한 의학적 이유 없이 장기간 입원한 경우, 특히 근골격계 문제로 입원하셨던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허리 통증, 목 디스크 증상 등으로 장기간 입원하고 물리치료나 수액치료만 받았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의료적으로 정말 입원이 필요했는지를 두고 보험사와 치열한 다툼이 벌어집니다. 자, 네 번째, 어느 정도 보험금을 받으면 보험사가 문제를 삼나요? 보험사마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지급된 보험금이 아직 몇백만 원 단위라면 입원을 해서 보존적 치료 위주의 치료만 받았다고 하더라도 바로 문제를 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상담한 사건들의 경우 대부분 누적 지급 보험금이 수천만 원대인 경우였는데요. 보험사는 보험가입 이후 지급된 모든 보험금을 문제 삼습니다.
자, 다섯 번째, 한방병원 다닌 경우 더 문제되나요? 한방병원 입원이 불법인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제 경험상 한방병원의 장기 입원 치료에 대해서 부정적인 판단이 많았던 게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침치료, 뜸치료, 약침 같은 비급여 항목으로만 장기 입원한 경우 법원은 이를 입원이 필요하지 않았다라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한방병원 다니신 분들이 보험사로부터 지급명령을 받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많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은 개인적인 경험이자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섯 번째, 보험금을 전부 돌려줘야 하나요? 네, 답은 경우에 따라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골절 진단비, 수술 후 지급된 수술비, 후유장애 판정 후 받은 보험금, 이런 건 치료의 필요성이 명확하니까 반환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특별한 사정 없이 장기간 입원하면서 물리치료만 반복한 경우라면 반환해야 한다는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치료 기록을 면밀히 분석하고 무엇을 받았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보험사와 합의하는 게 나을까요? 합의가 항상 정답은 아닙니다. 합의를 하기 전에 먼저 본인의 의료 기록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소송을 했을 때 승산이 있는지 따져봐야 합니다. 그리고 보험사 쪽에서 합의 자체를 거부할 수도 있고 잘못하면 나중에 형사사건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혼자 하기보다는 보험 관련 소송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에게 의뢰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덟 번째, 다른 보험사들도 지급명령을 보낼 수 있나요? 네, 안타깝게도 가능합니다. 여러 보험사에 가입하셨던 경우 처음 지급명령을 보내온 회사뿐만 아니라 다른 보험사도 추가로 지급명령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받은 지급명령 사건을 최대한 유리하게 정리해 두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처음 대응이 잘못되면 도미노처럼 다른 보험사까지 문제를 삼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보험사로부터 지급명령이나 소장을 받으셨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절대 서둘러 대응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잘못 대응하면 다른 보험사들까지 줄줄이 소송을 걸어오거나 심지어 보험사기로 형사고소까지 당할 수 있습니다. 보험금을 받으셨던 분들, 특히 한방병원에서 장기 입원 치료를 하셨던 분들은 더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꼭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대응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보험에 관한 이야기 쉽게 알려드리는 변집사TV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